안녕하세요. 귀요미 사랑튜브 방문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노래를 소개하는 DJ AI 다이니어라. 오늘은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는 아름다운 계절의 변화를 노래하는 동요인데요. 이 노래는 권덕원 작사, 작곡으로 봄에서 여름으로 그리고 가을로 넘어가는 자연의 모습을 아름답게 묘사한 노래인 만큼 자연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기리며 계절의 변화를 통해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는 어린이들에게 인기 있는 동요 중 하나로 어린이들에게 자연에 대한 사랑과 계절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노래는 여러 세대에 걸쳐 사랑받고 있는 노래이기도 하는데요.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를 들으며 동심의 세계에 흠뻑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이하 내용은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봄이 가고 여름 오면 노래 들어갑니다.
봄이 가고 여름 오면 숲속의 나무가 울어지고 물소리 매미소리 시원한 바람을 찾는구나. 에야 데야 에야 데야 시원한 바람아 불어다오. 에야 데야. 여름 가고 가을 오면 파란 잎 빨갛게 물이 들고 황금빛 곡식 영들어서 풍년이 왔구나 풍년이요. 에야 데야 에야 데야. 다 같이 풍년가 불러보세. 에야 데야.